미국의 첨단 광학 기업 루멘텀 홀딩스가 인공지능 시대의 숨은 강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광학 및 포토닉 제품을 공급하는 루멘텀은 클라우드와 AI 관련 수요 증가에 힘입어 놀라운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루멘텀은 이천이십오 년 미국 캘리포니아 산호세에 설립된 기업으로 통신 네트워크 장비용 광학 부품과 상업용 레이저를 주력 제품으로 생산하고 있는데요. 특히 클라우드와 AI 인프라에 필수적인 트랜시버와 고속 광학 모듈을 공급하면서 데이터 전송 인프라 구축을 지원하는 핵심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루멘텀의 주가는 연초 대비 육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뉴욕 증시의 벤치마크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이십사 퍼센트 상승률을 크게 웃돌았는데요. 지난 십일월 칠일 공개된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일 분기 매출과 조정 주당순이익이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었고 경영진이 낙관적인 이 분기 가이던스를 제시한 영향이 컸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및 네트워킹 부문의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성장하며 강세를 보였는데요. 앨런 로 최고 경영자는 데이터 통신 레이저칩 주문이 기록적이라며 AI 인프라 수요 증가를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루멘텀은 하이퍼스케일 트랜시버 분야에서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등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만한 부정적 부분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일 분기 산업용 기술 부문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순이익률, 자기자본이익률, 총자산 수익률 등 재무지표들은 업계 평균을 밑돌고 있습니다. 또한 핵심 재료인 인화 인듐의 공급 제약과 중국 의존도가 높은 생산기지 문제도 향후 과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지난 분기 성과의 월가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주요 투자은행들이 일제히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서스퀘하나의 백일십오 달러, 레이먼드 제임스의 백 달러 등입니다. 현재 열일곱 개 투자은행 중 십 곳이 매수 이상의 투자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더욱 밝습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시작하는 루멘텀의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주당 순이익이 전년 대비 백삼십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AI 시대의 데이터 처리 수요가 급증하면서 광학 부품의 중요성이 더욱 커질 것이라는 전망 때문입니다. 다만 일부 투자은행에서는 신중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증권은 운영비용 증가 전망과 제한적인 이익률 개선 가능성 등을 지적하며 시장 수익률 하회 의견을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